네, 안녕하세요. 신림역 포레스트 한의원 김영목 원장입니다. 지금부터 여러가지 건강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한의원 같은 경우는 이 근처에 신림동, 봉천동, 당곡, 난곡, 보라매 동네들을 아우르는 한가운데 위치한 한의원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지역구 내에서 아주 유명한 한의원입니다. 네, 저희 한의원 같은 경우는 척추를 교정하는 추나요법, 그것을 제일 첫 번째 진료 과목으로 내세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특징점이 교통사고라든지 산재, 그 다음에 수술을 하신 분들, 이런 분들 후유증을 진료하는 것을 대표 과목으로 잡고 있습니다. 특히 이분들이 몸이 불편하시거나 외래 진료가 불편하신 경우에는 입원실을 갖추고 있어서 입원실을 통해서 입원해 계시면서 하루에 2번씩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이어트라든지 아니면은 결절종, 그 다음에 여드름 피부 등등 다양한 진료 과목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의원 같은 경우는 입원실을 보유하고 있는 게 일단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의원급에서도 입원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20병상, 20명이 입원할 수 있는 규모의 입원실을 가지고 있고요. 입원 환자의 경우에는 오전과 오후로 나눠서 하루에 2번씩 치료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회복 속도가 빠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평일에는 매일 9시까지 야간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언제든지 편하게 퇴근 이후에 찾아오실 수가 있고요. 토요일과 일요일, 주말 모두 진료를 합니다. 그래서 주말에만 시간이 되시는 분들도 편하게 오셔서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규모 면에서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원장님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남자 원장님, 여자 원장님 모두 포함해서 3명의 원장이 진료를 하고 있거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신체가 조금 드러나야 된다거나 이래서 남자 원장이 불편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여자 원장님 계시기 때문에 편하게 진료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2호선 신림역 8번 출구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퇴근길에 전철 내리셔가지고 출구 바로 앞에서 저희 한의원을 찾아뵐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가지 건강정보를 전해드린 포레스트 한의원 김영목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